한마음 이민법인에서 미국 투자 이민자들이 영구 영주권을 취득하기 위해 반드시 거쳐야 하는 과정, 조건해지 심사에 대하여 알려드리겠습니다. 미국 투자 이민자는 이민청원서 I-526 신청을 통해 2년 기한의 영주권 카드를 취득한 후 그 2년 기한의 영주권 카드가 만료되기 90일 전에 조건해지 신청서인 I-829 패키지를 이민국에 접수하여 10년 기한의 영구영주권 카드로 변경하여야 합니다. 조건해지 심사 요건은 EB5 투자자의 투자금을 받은 영리 목적의 회사인 NCE, New Commercial Enterprise가 투자자 1명당 10명의 적격 정규직 일자리 창출을 했음을 증명해야 하는 것입니다. 직접 투자 프로젝트를 통해 이민자가 된 경우 투자자는 영리 목적의 기업이 자격을 갖춘 직원으로 정규직 직책을 직접 만들었다는 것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급여 기록, 관련 세무 문서 및 고용 자격 검증, 양식 I-9라는 것이 있는데요. 이와 같은 증거가 제출되어야 합니다. 간접 투자 이민의 경우 regional center를 통한 투자이민으로 투자자의 자금을 운영하는 New Commercial Enterprise를 통해 EB5 투자금을 쓰는 회사가 직접 고용 및 간접적으로 고용 창출의 파급까지 포괄적으로 포함하여 증거 자료가 제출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적격한 고용에 대하여도 확인하여 두어야겠습니다. 투자금을 사용하는 NCE는 투자자당 10명 이상의 적격한 직원에게 주당 최소 35시간 근무를 요하는 직책의 정규직을 창출하여야 합니다. 간헐적이거나 계절적이거나 일시적인 일자리는 인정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적어도 2년 동안 지속될 것으로 예상되는 일자리는 일반적으로 간헐적 또는 계절적 또는 일시적으로 간주되지 않습니다. 즉, 적어도 2년 동안 지속될 것으로 예상되는 일자리는 정규직으로 인정되는 것입니다. 적격한 직원은 미국 시민 영주권자 또는 조건부 거주자, 임시 거주자, 망명자, 난민 등 미국에서 합법적으로 고용이 허가된 이민자들입니다. 직접 투자 이민의 경우 적격한 직원은 새로운 영리기업 NCE를 위해 서비스 또는 노동을 제공하고 그 NCE에서 직접 임금 또는 기타 보수를 받는 사람으로 정의됩니다. Regional center 투자 이민의 경우 적격한 직원은 새로운 영리기업 NCE의 투자를 통해 직접 또는 간접적으로 창출된 포괄적 일자리에서 서비스나 노동을 제공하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2명 이상의 적격한 직원이 한 개의 정규직 고용을 채울 수 있을까요? 네, 가능합니다.
2명 이상의 적격한 직원이 작업 공유 계약을 통해서 정규직 고용 위치를 채울 수 있습니다. 작업 공유는 주당 35시간 근무 요건이 충족되는 한 허용됩니다. 즉, 자격을 갖춘 2명 이상의 직원이 풀타임 직위를 공유하는 작업 공유 방식은 주당, 시간당 요구사항이 충족되는 경우 풀타임 고용으로 간주됩니다. 2명 이상의 직원이 정규직 직위를 공유하고 있음을 입증하기 위해 다음과 같은 증거들이 제출될 수 있습니다. 서면 작업 공유 계약, 작업 공유 약정의 대상이 되는 직위와 작업 공유 약정에 따른 각 직원의 근무 시간을 식별하는 주간 일정, 작업 공유 약정의 대상이 되는 직원 간의 영구적인 상근직의 책임이나 혜택을 공유하는 증거. 미국 투자이민자들은 2년 기한의 영주권을 취득한 후 10년 기한에 영구적으로 갱신이 가능한 영주권을 취득하는 것이 최종 목적입니다. 때문에 조건해지 심사에 대하여 충분히 알아두셔야 하겠습니다. 미국 투자이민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떠한 문의사항도 정확하게 안내드릴 수 있는 한마음 이민법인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